안녕하세요. 가수 최진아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요, 결혼 준비를 하고 계시는 여성분들, 스드메는 어떻게 준비하지 하고 알아보고 계실 텐데요. 제가 또 삼월에 결혼을 했잖아요. 선배로서 아주 꿀팁 알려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는 웨딩 플래너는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 결혼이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몰라서 아, 플래너한테 한번 물어봐야지, 이렇게 전문인을 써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저도 그래서 플래너를 썼습니다. 근데 그분들이 저한테 정보는 보내주지만 실질적으로 그 정보에 대한 내, 이 상세 내용은 잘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다 검색해봤거든요. 그러면 내가 뭐 맛집 찾는 것처럼 뭐 스드메 유명한 거 뭐 이렇게 하면 블로그 쫙 나올 텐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. 우리가 잘 알아보고 이 사람들이 잘 찾아주길 원했는데 그냥 정보만 팁 보내주고 내용은 나보러 찾으라는 거예요. 아, 그럴 바에는 내가 쓸 필요가 없겠더라고. 근데 벌써 계약을 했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죠. 그리고 제가 중간에 또 플래너가 한번 바뀌었어요. 제가 했던 업체는 뭐 일 등 업체여서 뭐가 다르죠? 했더니 아, 플래너가 자주 안 바뀝니다 했는데 저 바뀌었어요. 아무튼 플래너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이 네이버에 뭐 결혼 준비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블로거나 카페에서 이렇게 알아보시면 스드메 내용이 쫙 나옵니다. 이 저희 친척 언니 같은 경우는 이 카페에서 이렇게 뭐 다이렉트로 했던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플래너가 후원 동행은 이제 비동행인데, 어쨌든 우리가 스드메를 뭐 다 비슷하잖아요. 거기서 거기고, 그리고 거기도 보니까 카페가 쫙 나오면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가 얼마고 얼마고 이렇게 딱 해서 후원 동행이 안 하고 하는 대신 그 비용이 한 백삼십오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해요. 그러면 솔직히 제가 썼던 플래너 업체나 이렇게 언니가 찾아봐갖고 이렇게 카페에서 했던 그 업체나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퀄리티나 이런 게 전혀 뒤처지지도 않았고 훨씬 어떻게 보면 언니가 효율적이고 똑똑했던 거죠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조금 번거롭고 귀찮으시더라도 그렇게 카페나 어렵지 않아요. 뭐 블로그나 이런 게 다 나오기 때문에 직접 검색을 하셔서 찾아보고 알아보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거는 진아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. 참고만 해주시고 예쁘게 영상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